이별했을 때 가슴이 진짜로 아픈 느낌. 단순한 감정일까요? 아니면 진짜 고통일까요? 놀랍게도 우리 뇌는 이별을 실제 상처처럼 인식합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에요. 하버드 대학교와 미시간 대학교의 공동 연구에서 실연을 겪은 사람들의 뇌를 엠알아이로 촬영했어요. 그 결과 이별했을 때 활성화된 뇌 부위는 실제 신체 통증을 느낄 때와 완전히 동일한 부위였습니다. 그 부위는 바로 전대상피질과 섬피질. 이곳은 육체적 고통을 처리하는 영역이에요. 즉, 누군가에게 차였을 때 느끼는 가슴앓이는 단지 마음이 아니라 신경학적으로 진짜 고통인 거죠. 이건 왜 중요할까요? 보통 우리는 실연에 대해 정신 차려야지, 시간이 약이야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뇌 입장에선 진짜 상처, 진짜 통증을 겪고 있는 상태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별 후 멍하고 밥맛이 없고 잠이 안 오는 것도 뇌가 고통 신호에 과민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누군가를 잃고 괴로워했던 이유, 그건 절대 약하거나 유난스러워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는 그 이별을 상처로 받아들였던 거예요. 그러니 마음이 아플 땐 이렇게 말해도 돼요. 지금 나는 회복 중이야.